안녕하세요. 농어촌 희망재단과 달성군 장애인복지관이 함께하는 농어촌 교육문화복지지원사업의 아로마 강사 박희숙입니다. 통증 완화에 많이 쓰이는 롤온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오일을 네 가지, 기본 재료가 좀 작은 오일을 딥블루, 아로마 터치, 기본적으로 통증에 많이 쓰이는 오일이고요. 페퍼민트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통증 완화, 시원하게. 그리고 다이제스트젠이라고 이것도 관절염으로 저희가 많이 도움을 받고 있는 오일이거든요. 요거 넣고 흡수 잘 되게끔 코코넛 오일, 그리고 청량감을 좀 더 주기 위해서 시원한 감 멘톨수 넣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조금 전에 제가 또로록 놓여있는 오일들을 여기 본통에 넣어놨고요. 그리고 요거는 멘톨수, 요거는 오일, 코코넛 오일. 먼저 뚜껑을 연 다음 안에 쏙 뚜껑이 있어요. 쏙 뚜껑을 제가 바로 아니고 거꾸로 이렇게 넣어놨거든요. 이거를 이렇게 하셔서 뒤집어서 일단 넣어놓고요. 멘톨수를 어느 정도 중간쯤, 너무 멘톨수를 많이 넣게 되면 피부가 조금 건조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반튼에다가 나머지 어깨선까지 코코넛 오일을 채우고, 그러니까 잡으시고 위에 거를 꽉, 볼이 위에 올라오게끔 꽉 이렇게. 그리고 뚜껑 흔드는 거는 똑같이 비벼주세요. 세로로 붙일게요. 자, 요렇게. 제가 스티커는 아로마 블렌딩이라는 걸 해놨어요. 그냥 오일들을 같이 섞어놨다고 요렇게 적어놨는데, 그냥 통증 쑤시는데 바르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쓰시는 거는 항상 휴대하면서 가지고 다니시면서 위에 뚜껑만 여시고, 위에가 볼이기 때문에, 구슬이기 때문에 그냥 아 손목이 오늘 좀 아프다 이러면 이렇게 발라두시면 시원해지면서 흡수돼요. 요거는 유통기한은 따로 없습니다. 잘 사용해 보세요.